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페니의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
촛불을 끌 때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대.
정말? 제 소원은요, 지금처럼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게 해주세요. 후, 이제 케이크를 먹어볼까? 어? 누가 케이크를 먼저 먹었는데?
어? 우르, 먼저 먹은 거야.
어, 미안해. 너무 맛있어 보여서 참지 못했어.
괜찮아, 우르. 남은 케이크를 똑같이 나눠볼게.
예, 쟤들이 행복해하는 것도 생일 파티도 난 정말 싫단 말이야.
맞아. 너무 짜증나, 툴툴.
우리가 장난을 쳐서 생일 파티를 망가뜨려야 해.
<laughs> 그거 좋은 생각인데. 어떤 장난을 칠까, 툴툴?
어? 야, 야, 이게 뭐야?
<laughs> 겨우 비눗방울에 놀란 거야?
웃지 말라고! 갑자기 비눗방울이 왜 날아온 거야? 어? 쟤는 누구지? 아, 그래, 바로 그거야.
뭐가?
<laughs> 파티를 망칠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안녕?
안녕? 넌 왜 생일 파티에 안 간 거야, 툴?
아,
음, 그게 가려고 했는데 가장 친한 친구인 페니의 생일 선물을 깜빡하고 집에 두고 왔어.
뭐? 선물을 안 주면 파티에 갈 수 없지.
그러니까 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laughs> 그런 거라면 내가 좋은 방법을 알고 있지.
정말 어떻게 하면 되는데?
선물 대신 네가 예쁜 비눗방울을 만들어서 축하해주는 거야.
맞아! 비눗방울은 누구나 다 좋아하잖아, 툴툴.
<laughs> 아주 멋진 생각이야. 고마워.
우리만 믿어. 아마 페니에게 최고의 생일 선물이 될걸?
알았어. 페니를 위해 가장 예쁜 비눗방울을 만들어 볼게.
툴툴맨, 지금 마법을 걸어.
응? 알겠어. 비눗방울아, 마구마구 늘어나라, 늘어나라, 툴툴!
이건 페페를 위해 남겨놔야겠다.
어, 그런데 페페는 왜 아직 안 오는 거야?
그래, 페니의 가장 친한 친구잖아.
어?
난 제일 먼저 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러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니겠지?
걱정하지 마. 조금 늦는 걸 거야.
자, 자, 롤로님이 생각하기에 지금이 선물을 열어보기 딱 좋은 시간 같아.
와, 선물도 준비했어?
그럼 우리가 준비한 선물이야.
고마워. <laughs> 우와, 내가 지금까지 본 목걸이 중에 가장 예뻐.
마음에 든다니 다행이야. 내가 목에 걸어줄게. 아, 끔찍 끔찍 끔찍.
어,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어? 페페다! 페페가 왔어.
페니, 생일 축하해. 후. 우와, 비눗방울이 엄청 많아. 이거 너무 많다고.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지금까지 쳤던 장난 중에 가장 재미있는 장난이야.
내 사랑스러운 불행 에너지가 차오르고 있어. 툴툴맨, 이번엔 비눗방울을 더 크게 만들어봐.
응, 알았어. 비눗방울아, 커져라, 커져라, 툴툴!
아, 미끄러워. 아, 안 돼, 내 목걸이. 으아, 목걸이가 하늘로 올라가 버렸어.
괜찮아, 페니. 네 잘못이 아니야.
걱정 마. 생일 선물을 꼭 찾아줄게. 얘들아, 출동하자. 뚝딱 구조대 출동!
뚝딱 구조대 출동! 따라락 따라락 뚝딱 출동! 우린 뚝딱 구조대. 따라락 따라락 뚝딱 출동! 우린 멋진 구조대. 악당들이 나타나면 자 번개처럼 달려가 보자. 따라락 따라락 뚝딱 구조대 출동! One, two, three, four! 따라락 따라락 뚝딱 출동! 뚝딱 구조대 출동!
오, 오, 찾았다! 저거야! 저 비눗방울이야! 조심히 갈게, 얘들아. 비눗방울이 터지면 목걸이를 아예 잃어버릴 수도 있어.
어, 가까이 다가가서 내가 잡아볼게. 으, 으, 어, 어, 손이 닿지 않아. 뚝딱맨, 좀 더 가까이 가야 할 것 같아.
응, 해볼게.
조금만 더. 잡았다.
잘했어, 코니.
오,
안 돼! 롤로님이 명하신다. 저리 가!
안 돼! 목걸이! 목걸이가 떨어지고 있어! 잡아줘, 뚝딱맨!
한번 해볼게. 에이!
어, 목걸이가 바다에 빠져버렸어.
페니의 소중한 생일 선물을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어. 선물을 찾지 못하면 페니가 엄청 슬퍼할 거야.
아, 목걸이는 금속이잖아. 금속 탐지기로 찾아보자.
그래, 바다로 가보자. 잠수정으로 변신할게. 꼼지, 부탁해.
꼼지, 꼼지, 꼼지.
어? 금속 탐지기가 무언가를 찾아냈어.
이 근처에 있나 봐.
아! 롤로님이 페니의 목걸이를 걸고 있는 돌고래를 봤어.
뚝딱맨, 돌고래를 쫓아가자.
알았어. 예. 나와라, 로봇팔. 예. 잡았다. 어? 어? 안 돼!
아, 목걸이가 저기에 있어. 어떡해, 조개가 목걸이를 먹어버렸어.
어서 목걸이를 돌려줘.
음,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
뭐? 아, 아, 그, 그, 그게 왜 그러냐면
그건 네게 아니잖아. 주인에게 돌려줘야 해.
지금은 내 거야. 찾은 사람이 주인이지. 안 그래?
좋아. 돌려주지 않을 거라면 우리가 되찾는 수밖에. 얘들아, 조개를 물 밖으로 끌고 나가자.
뚝딱 구조대.
드디어 왔구나, 뚝딱 구조대. 목걸이 찾았어? 제발 찾았다고 말해줘.
그게 찾긴 찾았는데 그게 말이야.
결론은 저기 저 조개가 훔쳐갔어.
훔쳐간 게 아니고 내가 찾은 거지.
뭐?
미안해, 페니. 이게 다 내 탓이야. 생일 선물을 깜빡하고 놓고 왔는데 삐에로랑 삐에로의 친구가 네가 비눗방울을 보면 좋아할 거라고 했어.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삐에로랑 삐에로의 친구? 음...
조개야, 페니에게 목걸이를 돌려주지 않을래? 오늘은 페니의 생일이야. 그리고 그 목걸이는 우리가 다 같이 준비한 선물이고.
음, 음, 싫어. 싫단 말이야.
어? <laughs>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어, 하니가 뭔가 떠오른 것 같은데.
아, 어, 롤로님이 보기엔 지금 꽃이나 꺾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룰루, 나는 그냥 꽃을 꺾은 게 아니야. 준비됐지? 하나, 둘, 셋.
어? 어, 어, 좋아.
페페, 지금이야.
야!
<laughs> 너무 예쁘다. 그치, 페페? 다 너희들 덕분이야. 고마워.
롤로님이 보기엔 지금이야말로 파티를 다시 열 때다.
이제까지 했던 생일 파티 중 가장 최고의 파티야.
내가 선물을 챙겨왔더라면 더 좋은 생일 파티가 됐을 텐데.
어? 괜찮아.
그런데 페페, 아까 삐에로가 비눗방울을 불라고 했다고 했잖아. 혹시 쟤네가 한 짓은 아니지?
어?
어...
어? 맞아, 쟤네들이야.
툴툴맨과 장난대장이 페페의 비눗방울에 장난을 쳤구나.
우리가 혼 좀 내줘야 할 것 같은데. 페페, 엄청나게 큰 대형 비눗방울을 만들어줄 수 있어?
어? 물론이지. 잘 보라고.
야! 내 불행 에너지가 전부 사라졌잖아. 뚝딱 구조대가 모두 망쳐놨어.
맞아, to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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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대장, 저기, 저기 좀 봐.
뭔데?
너희들이 페페에게 무슨 짓을 했는지 다 알고 있거든. 비눗방울을 원한다면 아주 특별한 비눗방울을 선물해줄게.
정말, 정말 미안해. 다시는 장난치지 않을게. 그렇지, 장난대장?
아, 아마도.
제발 부탁이야. 우리를 꺼내줘.
<laughs> 즐거운 여행이 되길 바랄게.
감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뚝딱 구조대 두고 보자.